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벌써 어, 오월의 예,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아, 여러분 어, 밤새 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아, 그동안 이제 에, 특히 유월 달이 옵션 만기일, 에, 네 마녀가 춤추는 quadruple witching day여가지고 오월 한 달 동안 예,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어, 에, 급락한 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고, 예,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 삼 주 정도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아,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 가장 강한 놈들을 보셔야 됩니다. 아, 쉽게 얘기해서, 예, 주식이, 예, 지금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조정임에도 불구하고, 예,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예, 특히나 예, 조정을 하지 않고도 이번 장에서 올라가는 놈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놈들이 여러분 유월 달부터 아주 강하게 움직이, 움직인다는 거를, 어, 여러분들이 직감을 하셔야 되고요. 예, 다시 새로운 주도주로 가고 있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 결국 여러분들, 예, 주가는 걱정의 벽을 타고 우상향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항상, 예, 그것을 머릿속에 염두를 하고, 예, 조정 시에, 예, 손절매가 아니라, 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강한 종목들을 여러분 포트에 잘 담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월, 예, 마지막 날, 마지막 기회가 또 오니까, 예, 오늘이, 예, 지구가 멸망하는 마지막 날에 나는 마지막으로 주식을 사겠다는 생각으로 강한 종목 포트에 잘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월 삼십일 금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예, 코스피는 보합으로, 어, 약보합으로 끝났지만 외국인은 무려 십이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코스피는 전거래 대비 사 점 팔공 포인트 내린 이천십이 점 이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개인이 백사십칠억, 예, 기관이 육백육십억 매도했음에도 외국인은 구백구십삼억 매수를 보이면서 십이 거래일 동안 계속 순매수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연기금이 구십칠억, 금융투자가 구십삼억, 사모펀드가 구십억 매수를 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십억, 비차익거래가 사백삼십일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사백사십일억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약세 업종이 좀 많았죠. 의료정밀이 이 점 칠 퍼센트로 가장 강세를 보였고요. 전기전자, 비금속 광물, 은행과 보험, 의약품 제조 등 강세 업종이 있는 반면에 예, 통신과 전기, 가스, 기계, 화학, 건설, 증권, 음식료 서비스 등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약세 종목이 대부분이었죠. 예, 한국전력, 에스케이텔레콤, 음, 포스코 등 아홉 개 종목이 약세를 보였고요. 예, 반면 오래간만에 보합 종목이 참 많습니다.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기아차가 보합을 보였는데, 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현재 주가 관리를 하고 있는 거, 주가 방어를 하고 있는 거는 예, 시가총액 상위에서 세 종목입니다. 삼성전자, 삼성생명, 삼성화재. 이날도 이 세 개 종목은 올랐고요. 시가총액 십사 위 내에서는 삼성전자와 삼성생명 딱 두 종목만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팔십 전 내리면서 천이십 원 육십 전으로 마감을 했고요. 달러 대비 유로는 일 센트 오르면서 일 달러 삼십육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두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이십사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한 개 종목 포함해서 사백칠십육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칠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프로그램 매도까지 가세하면서 약세를 보였는데요. 이날 코스닥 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삼오 포인트 내린 오백사십구 점 육일을 기록했습니다. 어, 개인이 오백삼십육억 매수를, 어, 했지만 외국인은 백칠십칠억, 기관은 삼백육십일억 매도를 보였는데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백팔십억 정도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혼조세 마감이 두드러졌는데요. 종이 목재가 사 점 이삼 퍼센트, 소프트웨어, 비금속, 유통과 음식료, 담배 등 강세를 보인 반면 오락문화와 통신 서비스, 출판 매체 복제, 인터넷과 디지털 콘텐츠 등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거의 대부분이 약세 종목이었죠. 음, 동서, 지에스홈쇼핑, 원익아이피에스 등 네 개 종목만 강세를 보였고요. 에, 다음이 이 거래일 동안 상한가를 기록한 이후에 어제는 보합을, 에스엠, 씨젠, 씨제이이엔엠 등 여덟 개 종목은 약세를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구십삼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한 개 종목 포함해서 오백이십칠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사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아, 거래가 한산합니다. 아, 특히 이제 아시겠지만은 이날이 예수승천일로, 어, 많은 유럽의 에, 증시가 거래소가 휴장을 했죠. 에, 많은 유럽뿐만이 아니고, 어, 미국과 전 세계 투자자들은 에, 다음 달 초에 있을 이씨비 유럽중앙은행 회의에 관심이 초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에, 그냥 조용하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자, 오스트리아, 스웨덴, 덴마크와 핀란드, 아이슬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등 증시가 휴장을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어, 부활절로부터 사십 일째 되는 날, 어, 예수가 승천일이죠. 예, 유럽의 거래소가 휴장하는 날인데요. 많은 유럽의 거래소가 문을 닫으면서, 예, 거래량은 적지만, 예, 변동성이 심한 이렇게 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예, 거래, 어, 종합주가지수, 예, 국가의 종합주가지수는 별로 변동성이 크지 않았는데 개별주들이 조금 변동성이 컸지요. 어, 말씀드린 대로 유월 초로 예정된 유럽 중앙은행 회의를 앞두고 관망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예, 다수의 시장 전문가들은, 어, 이번 다가올 회의에서, 어, 이씨비가 추가 부양책을 발표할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날 범유로권 스탁스 유럽 육백은 예, 전일 대비 영 점 이이 포인트 상승한 삼백사십사 점 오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푸티백은 이십 점 영칠 포인트 오른 육천팔백칠십일 점 이구를, 독일의 닥스 삼십은 영 점 이칠 포인트 내리면서 구천구백이십팔 점 구공을, 프랑스 객사공은 일 점 일이 포인트 내린 사천오백삼십 점 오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날 유럽에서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등 자동차 관련주들은 강세를 보였고요. 어, 이날 특이하게도 비엔피 파리바가 코메르츠방크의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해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하면서 코메르츠방크가 이 점 사 퍼센트 약세를 보였습니다. 도이체방크도 약세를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독일의 금융주들이 약세를 보였고요. 특이한 것은 어, 영국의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금융회사 맨그룹이 미국의 뉴메릭 홀딩스 인수 협상 발표 소식에 오 퍼센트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어, 이번 주에 에스앤피 오백이 일주일 동안에 네 번이나 신기록을 경신하면서 신고가 마감을 했습니다. 어, 미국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 성장률이 이천십일 년도 이후에 삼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세 발표에도 불구하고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천십사 년 일 분기 지디피가, 어, 부진하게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예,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지만 걱정임에도 불구하고 월스트리트는 이 분기부터 미국 경제가 확실한 반등세가 전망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음, 이십구일 현지 시각 발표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세로 발표가 되면서 예, 많은 투자자들이 경기 회복에 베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특히 이날, 어, 미국의 타이슨 푸드가 힐, 힐쉐어 브랜즈를 육십팔억 달러의 인수 제의 소식에 예, 주식시장도 후끈후끈하고요. 어, 힐쉐어 브랜즈는 십칠 점 칠사 퍼센트 급등을 했고, 예, 타이슨 푸드는 육 점 일삼 퍼센트 예, 올랐습니다. 예, 타이슨 푸드는 계속해서 신기록을 하고 있고요. 신고가고, 예, 신고가 이후에 지금 약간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어, 상무부가 발표한 사월 발표 잠정치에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 어, 이십구일 수정치는 마이너스 성장으로 하향 조정하면서 약간 의문을 question mark를 붙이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삼 년 일 분기 성장률이 이 시장 전문가 예상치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도 어, 밑도는, 밑도는 수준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이유가, 어, 작년이죠. 이천십삼 년부터, 어, 십이월, 십이월부터 미국 전역을 강타한 한파와 폭설로 인해서, 어, 기업 지출이, 예, 주택 건설이, 예, 기업 지출과, 예, 건설, 주택 건설이 위축이 되면서, 예, 거기다가 수출과 기업 재고 등 경제에 관련된 모든 지표들이, 예, 지지부진했음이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어, 하지만 이 분기 미국 경제를, 어, 회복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요. 어, 미국 노동부가 지난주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이 주 전보다 이만 칠천 건 감소한 삼십만 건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에, 그만큼, 어, 취업을 하고 있는 인구가 많이 늘고 있다는 얘기죠. 전문가 예상치 삼십일만 팔천 건보다 하향된 지표고요. 이 주 전에 기록한 칠 년간 최저치 이십구만 칠천 건에 아주 가깝게 근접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다우지수가 육십오 점 오육 포인트 상승한 만 육천육백구십팔 점 칠사로, 에스앤피 오백은 십 점 이오 포인트 상승한 천구백이십 점 영삼을, 나스닥은 이십이 점 팔칠 포인트 상승한 사천이백사십칠 점 구사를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육십일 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육십팔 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아멕스 항공지수, 필라델피아 원유서비스 지수, 에스앤피 화학이 강세를 보였고요. 예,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스물다섯 개, 하락이 다섯 개였는데 머크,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맥도날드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 나스닥의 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일흔두 개, 하락이 스물다섯 개였는데요. 시어스 홀딩스가 칠 점 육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예, 바이오젠 아이덱, 넷플릭스 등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삼백칠십일 개, 하락이 백십삼 개였는데 예, 타이슨 푸드가 신고가 이후에 약간 눌림목을 줬었는데 이날 또 육 점 일삼 퍼센트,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엠앤에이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에 급등을 했고요. 아베크롬비, 어, 어, 피치가 오 점 칠오 퍼센트, 파이오니아 내추럴 리소스도 삼 점 오 퍼센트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아, 뉴욕의 상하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 준질유는 일 달러 사십 센트 조정하면서 배럴당 백이 달러 칠십오 센트로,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사십육 센트 조정한 배럴당 백구 달러 육십 센트로, 어, 금선물 가격은 십이 달러, 아, 예, 조정을 했지요. 예, 그러면서 천이백육십삼 달러 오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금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아, 연설이 많습니다. 미국의 찰스 플러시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총재가 후버 연구소 컨퍼런스에서 연설이 있고요. 제프리 러커 리치먼드 연방은행 총재가, 아, 후버 연구소에서 같이 연설이 있습니다. 아, 연례 자동차 시장 전망 심포지엄이 있고요. 예, 사월에 개인소득, 예, 주간 곡물 수출, 오월 시카고 피엠아이, 오월 로이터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지수 확정치, 오월 곡물 가격 발표 있습니다. 일본은 사월 실업률과 오월 도쿄 지역, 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예, 사월 전국 씨피아이와 사월 가계지출, 예, 사월 산업생산 예비치, 사월 자동차 수출, 사월 자동차 생산, 사월 석유통계 보고서 예비치, 사월 신규 주택 착공 건수와 사월 건설 수주 있습니다. 어, 유럽으로 건너가서 이유에서 사월에 유로코인 경제활동 지수, 어, 독일의 사월 소매 판매, 영국은 사월 토지 등기소 주택가격 지수와 오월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예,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예, 이제, 예, 케이비 부곡, 어, 위탁 리츠, 예, 코스피의 삼성 에스디아이, 제일모직, 한국특수형강, 일양약품과 유화증권, 유유제약, 예, 부국증권과 한양증권, 신영증권과 한전케이피엑스, 코스닥의 조이맥스와 서울옥션이 오늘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에, 주식의 격언에 에, 걱정의 벽을 타고 주가는 우상향한다고 그랬습니다. 에, 항상, 에, 주주들이, 예, 그리고, 어, 투자자들이 불안해야 주식은 가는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유월을 대비해서, 어, 이 조정에도, 예, 담쟁이 덩굴처럼, 예, 뻗어서 담 너머로 넘어가고 있는, 예, 아주 강한 종목들 포트에 잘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오월 삼십일 예, 금요일 오월의 마지막 날 주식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